안녕, 여러분의 친구 플라아빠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 집의 fat-tail들의 고향이죠. 칵테일샵 오랜만에 방문해 보겠습니다. 저랑 함께 가보시죠. 칵테일샵입니다. 굉장히 오랜만에 왔는데 더 단정하고 깨끗하게 단장이 됐네요. 조금 구조가 살짝 바뀌었어요. 용품존이 원래 오른쪽에 있었는데 이쪽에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 놓으시다니. 너무 깔끔하게 정리를 해 놓으시. 이거 다 크레예요? 여기 있는 애들? 사장님?
네, 이쪽에서는 거의 다 이제 크렘입니다.
크레 되게 많이 늘어났다, 그죠? 오, 얘 엄청 퀄 좋은데? 얘 수컷이에요?
네, 수컷입니다.
얘 너무 이쁜데? 여기가 전부 크레입니다. 이 릴리인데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요. 그죠? 이 릴리잖아요.
네, 릴리 맞습니다.
오, 이렇게 특이하다. 아, 얘도 막 옆구리가 너무 이뻐갖고. 오, 배고프구나. 눈빛이 배고픈 눈빛이야. <laughs> 이제 다 해칭하시는 거죠? 릴리도 다.
네, 다 해칭하고 있는.
아휴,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개체수도 많아지고 예쁜 애도 되게 많아졌어요. 아, 얘 트라이 릴리네요?
네.
오, 오, 이쁘다.
등골 커요.
얘 암컷이에요? 수컷이에요?
아직
정말 봄 나올 것 같은데? 오, 이쁜데? 오, 이거 분양하시는 거예요, 얘?
아직은 안 하고 있어요.
아, 축양 중이시구나.
네.
이거 너무 이쁜데? 마음에 드는데?
옆구리 예쁘네.
우리 집에 이런 인재가 필요한데.
이거.
아따, 귀엽다.
애기네.
애기네, 애기.
귀여워라.
아우, 이뻐. 예전이나 지금이나 리키도 이뻐. 못 키우는 게 좀 안타깝지만 <laughs> 이뻐. 그리고 딱 요 옆모습 눈빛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작아도 약간의 포스가 느껴지면서 나무 껍질 같은. 아, 요즘 또 가고일이 인기가 많더라고요. 얘는 거의 백고일인데? <laughs> 얘도 reticulate 가고일 수컷이네요. 아이고, 어디 한번 아저씨한테 보자. 우와, 이쁘다. 오, 이쁘다. 얘는 암컷이네요?
예, 암컷.
예. 얘 닮은 애기를 아까 본 것 같은데 설마 얘 애기인가요?
아, 아닙니다.
아, 그건 아니고요.
네.
<laughs> 되게 통통하고 예쁜 암컷이다. 아이고, 아우, 조그매.
오, 머리 이쁘다.
아우, 어이구, 세상에. 분양하시나요? 지금 이 사이즈?
예, 지금 분양 중인 아이들.
아휴, 실물 보니까 확 땡기는데. <laughs> 원래도 키우고 싶었지만 확 땡기는데. 얘는 이제 midline입니다. Midline. 아유, 애기애기하다. 오, 심쿵 자세, 심쿵 자세. 아, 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여워. 근데 얘네들이 원래 예민한 아이들인데 지금 갓난 애기니까 더 예민하겠죠? 그쵸? 응. 꼬리 막 들죠. <laughs> 아, 귀여워 죽겠네. 아우, 똘망똘망해. 어우. 아유, 갓난 애기 자고 있었어요. 자고 있었어. 아이고, 아이고, 조그매. 아이고, 귀여워. 아유, 우리 집 데리고 가고 싶네.
오, 무늬가 예쁘다. 그 얼굴에 막 배도 까매요.
배가 까매요?
음, 원래 그런가?
오, 특이한데?
얘만 그런가?
음.
많이 꼬리 힘 엄청나요. 꼬리에 힘.